괜찮아?
찍고 있고요.
말해봐. 왜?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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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쿠코 십칠 기 어, 다음 연주에 세컨 파트장을 맡게 된
저는 이십 기로 들어온 건축학과 신재곤이라고 합니다.
쿠코 십구 기 박혜원이고요. 하위 삼십오 회 첼로 수석을 맡았었고 일 년 반째 <laughs> 홍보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쿠코 십삼 기 트럼펫 맡고 있는 유한필입니다.
정전 단장이고 첼로 이번에 새로 수석을 맡게 된 십칠 기 이지연입니다.
어, 비올라를 한 이번 연도 초부터 시작해서 하고 있는 현 부단장을 맡고 있는 김유진이라고 합니다. 이번 삼십육 회 삼십칠 회 연주회를 맡은 쿠짱 <laughs> 천혜정입니다.
쿠코 비올라 파트장을 맡고 있는 이십 기 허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쿠코 이십 기 플룻을 맡고 있는 이정현이라고 합니다.
쿠코 십구 기 클라리넷을 하고 있는 문주영입니다.
쿠코 십사 기 박우석이라고 하고요. 비올라를 맡고 있습니다.
쿠코 십육 기 바이올린 하고 있는 현석희입니다.
전단장 말 안 해도 돼요?
아, 전단장이고요.
삼십사 회, 삼십오 회 악장을 맡았던 바이올린 신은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저는 쿠코에서 악장을 하고 있는 고덕규라고 합니다.
저한테 클래식은 어렸을 때부터 계속 들었던 음악이라서 없으면 허전하고 계속 듣고 싶고 애증의 관계.
어, 원래는 음악 자체를 즐겨 듣지 않는 편이었는데 근데 쿠코를 계속 다니다 보니까 제가 어느새 그런 사람이 돼 있더라고요.
일단 대체로 클래식 음악은 차분한 음악이 많기 때문에 어, 휴식을 취하고 싶거나 좀 마음을 편안하고 싶을 때 어, 들으면 되게 편안해져서 자주 듣는 편이기도 하고.
딱히 근데 진짜 좋아하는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끌려요. 그게 끝이에요.
약간 씹으면 씹을수록 더 맛있는 매력이죠. <laughs> 네, 그런 네, 쉽게 질리지 않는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진짜 신기한 게 있는데 혼자 할 때는 잘 되고 둘이 할 때도 웬만큼 되는데 열 명 이상 되면 안 돼요.
그게 매력 포인트?
맞춰가는 재미가 있다.
너무 좋잖아요. 마음이 편안해지고 노래에 따라서 감정이 따라가는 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사 없이 노래만 들을 수 있다는 게 클래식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조화를 만들 수 있다?
여러 악기를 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그 사람들이랑 얘기하면서 또 다양한 악기를 직접 접해볼 수 있다는 거.
어떠세요? 어, 여러 사람을 만날 수 있고 음, 되게 다양한 사람들과 이렇게 합을 맞추다 보면은 좀 더 더 친해지기 좋은? 더, 더 친해, 여러 사람들과 친해질 수 있는?
합주하다가 맞을 때 이게 다 같이 만약에 관악기나 현악기를 했을 때 딱 합이 맞다. 이때가 진짜 제일 짜릿하고 <laughs> 그게 제일 매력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너 진짜 독이야.
악기를 통해서 신뢰를 쌓을 수 있다는 점? 맞춰갈 때. 아, 좋은 것 같아요.
정말 교과서적인.
사람을 많이 아니까, 그러니까 그 신뢰를 통해서 사람을 많이 아니까 인싸가 될 수 있어요. 인싸 최고.
잦은 회식? <laughs>
아무래도 여럿이 모여서 하나가 된다는 그거죠. 일심동체. <laughs>
그리고 그거를 하면서 내 악기 실력도 느는 게 내가 보이니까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술입니다. <laughs> 마시고 애들이랑 어, 술 마시고 애들이랑 얘기하는 거.
완전 최고야. 알지? 최고야, 최고. 아, 내가 하려 했는데.
쿠코를 하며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나 감정을 클래식 곡으로 비유한다면 어떤 곡? 배우? 되게 잔잔했다가 막 익했다가 잔잔했다가 익했다가 하는 그런
학장님의 배우 분석은 잔잔했다가 익했다가
막 익했다가 잔잔했다가 막 익했다가 하는 그런 게 있어요.
아, 재미없는 게 나온 것 같네요. 쿠코로 이행시를 지어주세요.
젠장. 다시 뽑자.
아, 어렵다. 이게.
코코인들이 코, 코리 훈련 서로 열심히 합시다.
미친!
어?
쿠!
쿠코 여러분. <laughs> 아, 이거 하면은 갑분 쏟을 것 같은데?
호.
코감기 조심하세요. 요즘 환절기인데 코감기.
외부자.
쿠.
코코넛. 코, 코코넛.
아, 아, 안 돼. <laughs> 아, 망했어. <laughs> 야, 이거 들어봐. 가장 좋아하는 클래식 곡 제목 말하고 곡 멜로디를 <laughs> 흥얼거려 주세요.
뭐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생각하려니까.
너무 어려운 거 아닙니까?
아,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건요. 음, 어, 차이코프스키의 <laughs> 사중주. <laughs> 차이코프스키 사중주 일 번 사악장 도입부. 네. 딴딴딴 따라라라라라라라 따라다란 딴딴딴딴따다단 딴딴딴 따라라라다다다다.
일단 차오랑 차바역을 제일 좋아하는데 그래도 요즘 많이 듣는 게 차바역이니까. 딴딴딴딴딴 따다다다다다다다단딴 딴딴 따라란 딴딴. 그러니까 나 도입부밖에 생각이 안 나.
감사합니다.
그럼 이번에 지금 제일 꽂힌 거는 베토벤 오 번이고 곡 멜로디 딴딴딴딴. <laughs>
아, 요즘에 좋아하는 건 그건데. 엄청 어려운 바이올린 곡. 뭐지? 아, 맞아. 뭔가 빵빵빵빵빵빵 빵빵빵 이거. 뭔가 이렇게 보면은 빵빵빵빵빵 빵빵빵빵 빵빵빵.
다음 연주회에서 해보고 싶은 곡, 지금 이 영상을 통해 지휘자님과 악장님께 어필할 시간 칠 초 드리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 뭐지?
쇼스타코비치 말고.
오케이. 할게.
음,
저는 브람스 일 번이 괜찮은 것 같아요. 베토벤 오 번을 하고 나서 베토벤의 그런 생각이라든지 그런 세상.
너가 시작을 말해, 말해 그러면.
시작.
어, 평소에 들었던 것 중에서 좋았던 거는 스코티시 판타지인데 일부분이라 해보고 싶습니다.
라이브의 크리스마스 이브 곡 하고 싶습니다. <laughs> 어, 하고 싶으니까.
쿠코는 무슨 단어의 약자일까요? 맞춰주세요.
너무 쉽다. 이거 재미가 없어. 제가 이거 회칙을 오지게 써가지고 쿠코가 쿠코의 약자의 이력도 알거든요.
맞아.
경희 쿠코 대교수?
쿠코 약자를 모르는 사람도 있나요?
아! 클래식 오케스트라! 경희 클래식 공감중앙 오케스트라.
혹시 모두가 이 약자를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아우, 당연하죠. 모르면 나와.
경희 University? 아니요? 맞아? 경희 University 클래식 오케스트라!
대학 생활의 활력소.
My life.
My life. <laughs> 내 삶이다. <laughs> 야, 이거 잘라, 잘라줘. 스카이라인. 아, 미안.
열정이 뭔지 알게 해준 동아리.
내 대학 생활의 전부? <laughs> 아니, 왜냐면, 아니, 왜냐면 이거를 빼놓고는 진짜 웬, 웬만한 학점 관리보다 쿠코를 더 열심히 한 것 같아가지고.
일단 쿠코는 있은 지 팔 년? 많은 사람들이 거쳐갔는데 저는 어, 이제 더 이상 뗄래야 뗄 수가 없죠. 이제 그만하고 싶다. 근데 쿠마 장이에요, 쿠마.
학과에서 벗어났을 때 마음의 휴식이나 그런 거 얻을 수 있는 휴식처?
탄산음료수? 뭔가 활동할 때마다 새로운 좀 톡톡 튀는 그런 경험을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대학 생활의 사실상 전부가 감동을 주려고 하는 말이 아니고 어쩌다 보니까 학과 생활보다 더 중요한 게 되어버렸어요.
나에게 중대한 과제이자 <laughs> 휴식처? 둥지. <laughs> 사랑합니다.
쿠코 사랑이죠. <laughs> 사랑이죠.
쿠코는 집이죠. 언제든지 돌아갈 수 있는 집.
쿠코란 어, 대학 생활에 거의 이걸 빼놓고는 그냥 대학 생활이라고 제 대학 시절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큰 애정을 가지고 있는 동아리죠. <laughs>